나무를 봤어요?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근데 지금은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새만금 탐험대 김창현,
백준하입니다.
구새별
태희입니다.
김우중, 만나서 반갑습니다.
김민찬입니다.
탐험대는 누구보다 새만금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지식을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당연하죠. 저희는 새만금 탐험대
이니까요. <laughs>
아, 잘 알고 있죠, 새만금.
주변 사람보다 많이 아는 것 같아요.
잘 아세요?
탐험대 활동을 하면서 많이 알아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새만금의 주요 키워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뽑아서 리뷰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네. 민찬 씨가 뽑으세요.
태희님이 한번 뽑으시겠어요?
아, 역사.
저희는 재생에너지.
새만금 방조제요.
어, 고등학교 이후로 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전 우중님 믿고 가겠습니다.
이게 또 재생에너지가 요새 뜨고 있잖아요.
그쵸, 글로벌하게 아는 한 열심히.
오늘도 어디로 지나왔는데.
새만금 정책기자단
화이팅!
화이팅!
새만금 화이팅!
방조제
당연히 알죠. 저는 전 세계적으로 모든 나라들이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재생에너지를 권장하자는.
이번에 또 새만금 개발청장님이 새로 또 부임하셔서 새만금을 신재생 에너지의 메카로 만들자라고 하셨더라고요.
진짜요?
네, 진짜로.
아...
저도 뉴스에서만 봤어요.
뉴스 챙겨보시는군요.
네. 땅도 넓고 바람도 많이 불고 햇빛도 많이 비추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또 최근에 발전 용량에 대한 계통 연계.
계통 연계? 그게 뭐예요? 계통 연계가?
변환해주는 거, 전기를.
변환.
그래서 이제 또 새만금 개발공사에서 사업 추동력을 확보해가지고 더 발전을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유리하구나.
태양광 에너지? 땅에서도 할 수 있고 물에서도 할 수 있어요. 더 아시는 거 있어요?
저는 풍력 발전, 바람개비. 이름이 바람개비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돌아가면서 전기도 만들고. 근데 지금은 안 돌아가고 수소 연료 전지 그것도 있다고 하는데 뭐 수소로 하는 거겠죠.
어? 재생에너지 클러스터 조성을 추진하겠다고?
클러스터가 비슷한 산업들이 모여서 시너지를 내는
태양광, 풍력, 수소연료전지. 아, 재생에너지가 다 합쳐져가지고 이렇게 되면 설비도 증축하고 고용도 늘어나겠네.
네, 그렇죠.
완전 좋은 거다.
아, 새만금 짱이네.
새만금 방조제가 언제쯤 완공된지 아세요? 이게 생각보다 지금 근데 구십일 년에 시작했으면은 그쵸 그쵸.
거의 삼십 년.
군산이랑 부안까지 이렇게 이어주는 그거더라고요. 이게 몇 킬로미터인지 혹시 아세요?
삼십삼 점 구 킬로미터. 이천십 년에 주한미국 대사가 여기 방문해서 한 말이 있다는데 혹시 아시나요?
중국에는 만리장성이 있다면 뭐, 뭐였죠?
한국에는 바다의 만리장성이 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새만금 방조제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네덜란드 주다치 방조제가 제일 길었다고 해요.
어...
새만금 방조제가 일 점 사 킬로미터가 더 길대요. 그래서 기네스북에 등재도 됐다고 하네요.
오, 일 점 사 킬로미터 노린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그 새만금 방조제 드라이브 해보셨어요? 휴게소가 많거든요? 차를 잠깐 세워가지고 바다를 볼 수 있게 좀 쉼터같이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 중간에 저 거기도 가봤거든요? 그 중공탑? 높잖아요. 몇 킬로게요? 새만금 삼삼센터라는 데가 있대요.
새만금 전체를 총괄하는 곳이라고.
삼삼센터도 삼십삼 점 구 킬로미터를 기념하기 위해서 삼십삼 미터라고 하더라고요. 삼십삼에 되게 의의를 많이 두는 것 같네요. 새만금 홍보관이 있잖아요. 어디죠 그게?
부안?
네, 바로 여기죠. 처음 오셨다고요?
아, 저 두 번째 역사 답사로 올 일이 있었는데 아. 필수 코스로 광고가 잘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음. 한 번은 둘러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민찬 씨는 그럼 새만금 역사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알고 계세요?
저는 새만금의 역사 중에서 정감록에 특히 관심이 갔어요. 정감록은 약간 예언서? 삼국시대 때부터 전해져 온 건데 새만금에 물이 빠지면은 천년의 도읍지가 된다는 말이 있어요.
저도 정감록에 대해서 본 적이 있는데 수도가 고려에서는 이제 송악이었는데 그게 한양으로 가고 계룡산으로 가고 가야산으로 가고 고군산군도로 간다고 해요. 민찬 씨도 이 얘기 들어보셨어요?
전 몰랐는데 완전 박사시네요.
아니에요. 새만금은 하나하나가 뜻이 있어요. 새로울 새자고 만경평야의 만자, 금은 김제평야인데 만경평야와 김제평야가 어떻게 보면 전국 최대 곡창지대인데 이 만경평야, 김제평야 같은 새로운 옥토를 일구어내겠다는 의미가 있던 것 같아요.
뜻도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만금의 땅이죠.
땅!
아, 새만금 짱이네.
혹시 파리의 몇 배 정도 되는지 아세요?
제가 파리를 안 가봤는데 많아봤자 두 배 아니겠어요?
파리의 네 배가 된다고 해요.
네 배요?
그리고 서울의 삼분의 이 정도, 전 국민에게 구 점 구 제곱미터 정도의 크기를 나눠줄 수 있는 규모라고 해요.
저희 땅 부자네요?
새만금 짱이네.
정답을 맞힐 때마다 코인을 드릴 건데요. 가장 많은 코인을 적립하신 팀에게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 등 하실 각오 있으신가요?
그럼요.
열심히 맞춰보죠.
우리 팀이 제일 유리하네.
아... 근데 파리가 좀 넓은 걸로 알고 있는데.
갑자기 바르셀로나가 나온 걸로 봐서는 <laughs>
파리의 네 배?
그럼 태희님 의견 따르겠습니다.
추라고 보통 문제를 내주니까.
X.
이게 파리의 네 배가 말이 되나? 왠지 O일 것 같아. 어.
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뭐야? 두 개나 주네.
저는 O 같아요. 민찬 씨는요?
이번에 우중님 의견을 따라볼게요.
이거는 내가 들은 것 같아. 이것도 O야.
이건 저희가 너무 유리한.
와.
너무 좋다.
너무 재밌어요. 텔레토비 과자 아세요? 그거? <laughs>
북만금이요? 구만금이요? 아, 이건 아니야.
말 안 돼요. <laughs> 아, 엑스, 엑스.
이거, 이건 아니야.
전 아니었던 것 같아요. X로 가실까요?
아닐 것 같아요.
아닐 것 같아요? 왜, 왜?
네, 구만금이란 단어를 본 적이. 와!
아. <laughs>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수, 근데 나 이게 바다였다 보니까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벼농사를, 벼농사를 짓는데?
그렇지. 이거 X야.
나무를 봤어요?
어?
아니, 아니 X지. 이게 없다니까 X지. 있지. 있지.
있으니까 나무를 심을 수 있잖아.
있으니까 X지. 어.
나무를 지을 수 있으니까 X. 음, O 같지 않아요?
이렇게 어려운 거면 보통 오죠. 맞으라고 내주는 거죠.
O입니다.
새만금 방조제는 군산에서 부안을 잇는 독입니다. 엄청난 큰 독이죠.
내비게이션으로 보고 왔습니다.
어, 우리 하나 빼고 다 맞았어.
아, 이건 잘 모르겠는데 저는.
아, 아니에요. 저는 더 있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이건 잘 모르겠는데.
X 같아.
뭐, 뭐, 오 같으세요? 뭐 같으세요?
오.
확실하세요?
네.
들어주세요.
네, 정답은 오입니다.
이러고 꼴찌하는 거 아니야? 당연히 X입니다.
정답 X. X입니다.
오! <laughs> 와.
네, 그런 것 같아요.
어떤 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야 될지도 많이 찾아보고 했는데 역사를 먼저 알려드리게 돼서 저도 많이 기쁘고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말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새만금의 역사를 기억하셔서 한 번 더 생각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새만금이 간척 사업을 한다 했었는데 이번 실제 오면서 새만금 간척 사업이 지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이런 것을 보면서 세계 잼버리 축제가 또 있다고 하는데 꼭 한번 가보고 싶어요.
저는 새만금에 대해서 아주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모르는 게 아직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새만금 기자단으로서 활동에 조금 힘을 못 쓰지 않았나.
새만금에 대해서 잘 몰랐고 새만금 방조제에선 특히 더 몰랐는데 이걸 통해서 좀 더 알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새만금 기자단 중에서도 역사문화 파트였는데 방조제 관련 토크에 참여한 거였거든요. 오늘 이렇게 얘기하면서 방조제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서 되게 좋습니다.
새만금 탐험대
새만금개발청
화이팅!